이번 정류장은 모닝브리프, 모닝브리프역입니다.
This stop is Morning Brief. It's Morning Brief Station.
今回の停留場はモーニングブリーフ、モーニングブリーフ駅です。
내리실 문은 하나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모닝브리프 시작하겠습니다. 증시 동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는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를 끝낼 임시 예산안 승인 소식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두드러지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셧다운 종료와 10월 주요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상하이 종합지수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셧다운 종료에도 불구하고 경제지표 공백과 12월 연준 금리 인하 기대 약화 그리고 AI 고평가 논란이 겹치면서 주요 지수가 일제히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증시 동향 말씀드렸고요. 첫 순서로 김시연 애널리스트가 미국 산업재 in-depth 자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외주식분석실 김시연입니다. 희토류 관련한 in-depth 자료 작성했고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30일에 한국에서 열린 미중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1년간 희토류 수출 지속을 약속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후에 희토류 value chain 주가 조정이 있었고요. 10월 고점 대비해서 MP 머티리얼즈 아니면 USA 레어스, 에너지 퓨얼스 대표적인 3사 평균적으로 10월 고점 대비 45% 정도 조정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만으로는 구체성이 부족했습니다만 이후에 11월 7일에 중국 상무부 해관총서 70호로 좀 구체적인 법안이 공식화가 되었습니다. 1년간 유예된 규제는 10월 9일에 발표되었던 규제의 유예로 한정이 되고 4월 4일에 발표된 규제에서는 유지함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4월 4일에 공개되고 즉각 시행됐던 중국의 중희토류 관련 규제는 7가지 중희토류 관련 제품에 속하고 이중용도, 즉 군용이나 민수용에 속하고 upstream 산화물 및 합금류, downstream 소재, 네오디뮴 자석 등을 사실 광범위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1년 연기된 10월 규제에서는 사실 0.01%라도 중국산 희토류가 들어가면 중국 정부의 승인을 필요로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규제가 완화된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중희토류에 대해서는 높은 수준의 규제가 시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상업용으로 희토류를 생산하고 있는 마운틴 패스 광산의 경우에는 사실 란타늄과 세륨 비중이 높은, 즉 경희토류로 구분이 되는 광산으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공급망에 대한 위험은 역시 아직도 높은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미중 정상회담에서도 희토류에 관한 구체적인 논의는 사실상 부족했다고 판단합니다. 또 중국은 희토류 value chain에서 높은 재량권을 바탕으로 신규 규제를 정비할 가능성 역시 높은 상황이고, 미국은 안보 측면에서 friend shoring 전략을 통해서 일본이나 호주 등과 광물 협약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국 내 value chain 지속 투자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top pick으로 MP 머티리얼즈를 말씀드립니다. 10월 1일부터 전쟁부와 PPA를 시작을 했고요. NdPr 가격 하한 약정도 실적 가시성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글로벌 희토류 시장, 희토류가 어떤 거고 또 특히 영구자석은 어떤 거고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린 부분이 하나 있고요. 주요 중국이나 미국, 말레이시아, 일본 등을 좀 자세하게 설명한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비중국 공급망에 대한 현실성을 점검한 부분, top pick으로는 MP 머티리얼즈, USA 레어스, 그다음에 에너지 퓨얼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SBS 3분기 리뷰 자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기훈 애널리스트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SBS 어제 실적 나왔습니다. 컨센 상회하는 130억 정도 나왔고요. 지금 3개 분기 연속으로 이제 기존 숫자 대비로는 좀 낮아졌다가 또 이거는 비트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낮아지는 과정 자체는 TV 광고입니다. 지금 1분기, 2분기, 3분기 해가지고 계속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26까지 오히려 지금 계속해서 안 좋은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추정치가 내려가는데 회사가 이제 아시겠지만 3분기부터 넷플릭스랑 글로벌 판매가 처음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수익 자체가 넷플릭스로 파는 그 드라마 판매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급증을 했고요. 회사가 이제 작년에 인건비 절감 노력, 그러니까 그 명예퇴직 많이 하면서 분기에 10억 원, 연간으로 한 4, 50억 정도의 비용 절감 노력이 계속해서 낮아진 컨센 대비로는 좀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별도 TV 광고 매출이 3분기 누적으로 마이너스 20% 혹은 매출로는 한 350억 정도인데 이 매출에는 그냥 광고 대행 수수료 빼면은 사실은 다 이익입니다. 그래서 한 300억 정도가 사실은 영업이익으로 빠진 거고요.
근데 만약에 2024년에서 광고가 빠지지 않았다면 3분기 누적으로 이미 이제 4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달성했을 겁니다. 4분기가 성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래 작년에 이제 500 얼마 정도로 올해 추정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미 600억 영업이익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아쉽죠. 대신 이제 4분기만 보면은 이제 지금 한 키스는 괜히 해서 그리고 당신이 죽였다 이거 다 SBS 거고요. Would You Marry Me는 디즈니로 갔고 모범택시는 동남아 뷰로 갑니다. 그래서 방영하는 드라마가 모두 이제 해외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바닥은 확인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광고가 빠지지 않았다면 연간으로 600억 이상은 가능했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 2022년 돼가지고 지금 벌써 3년 만에 광고 매출이 반토막이 났는데 여기서 딱 한 번만 좀 반등해 준다면은 분기 영업이익 200억 혹은 연간으로 600에서 700억 정도는 충분히 달성 가능한 그런 로직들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내년 8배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유재선 애널리스트가 한국전력과 SK이터닉스 그리고 유틸리티 Weekly 자료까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기업 분석실 유재선입니다. 어제 실적 나온 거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전부터 말씀드리겠고요. 목표 주가 상향을 합니다. TP는 이제 PBR 0.7배인데 고점을 뚫는 PBR이지만 22년부터 23년, 뭐 20, 이렇게 21년부터 이렇게 계속 적자 나서 이제 북이 녹아내린 거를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높은 숫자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은 5.7조를 기록을 했습니다. 컨센에 약간 상단에 부합을 했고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요금 인상 효과가 적용이 되면서 증가를 했습니다. 4Q에는 이 효과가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작년 4Q 중에 이제 인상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증가세가 있긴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플랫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업용이 이제 9월 달에 플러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3년 만에 감소세에서 다시 전환이 되긴 했는데 지금 산업용 요금이 너무 비싸서 수요가 조금씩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 감안하면은 <clears throat> 지속될 수 있을지는 약간 미지수긴 합니다. 비용이 개선되면서 이익이 많이 늘었습니다. 연료비가 18% 정도 감소를 했고 구입비는 한 4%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이제 지금 원전 이용률이 좀 많이 부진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석탄 쪽이 좀 증가를 해갖고 석탄 비용이 늘었는데 발전자회사 쪽에서 LNG 발전은 그 상대적으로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싼 게 줄다 보니까 연료비가 좀 많이 줄었고 구입비 같은 경우에는 구입량이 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S&P도 많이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좀 감소를 했고요. 원전은 좀 감소한 반면에 유연탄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빈 부분을 좀 메워주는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계획예방정비 일정이 한국수력원자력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데 그걸 다 취합을 해보면은 4분기 때는 그래도 3분기보다 소폭 좀 더 하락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으로 영업비용에서 뭐 기타 항목이 좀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사유가 좀 확실하긴 공개가 되진 않지만 일회성 비용이 좀 반영된 걸로 보고 있고요.
별도에서는 영향이 없었던 걸 보면은 개별 이제 발전사에서 연결로 들어오는 회사 중에서 특이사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기보고서 올라오면은 그거 내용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어떤 일회성 비용을 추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확실진 않지만 요거 맞다고 가정을 하면은 요번 실적은 상당히 체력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상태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S&P가 낮아졌기 때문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전사들도 지금 QOQ로 3분기 때 원래 가장 최성수기인데 QOQ로 이익이 늘지 않고 주는 경우도 꽤 있었거든요. 그만큼 다 한전한테 실적으로 돌아오는 거라 보시면 좋은데 4분기 들어서는 S&P가 더 낮아졌습니다. 3분기보다. 그래서 4분기에도 실적 상향은 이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LNG 단가는 10월, 11월 계속 MOM으로 4%씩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낮아졌고, 유가 같은 경우에 100달러 톤당 100달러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도 크게 걱정할 건 없고요. 지금 환율만 제일 문제입니다. 근데 요거랑 이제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3분기, 4분기 유가 추이 감안하면은 내년 1분기 S&P 살짝 올랐다가 2분기 다시 하향 안정화 될 것 같아서 이건 YOY로 봤을 때도 26년에는 성장이 나올 수 있는 구조긴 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별도 당기순이익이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땅 팔아서 돈 많이 벌었던 15년 제외하면 최대 수준이고요. 지금 뭐 금리나 이런 거 오르서 걱정이 된다고 하는데 22년, 23년에는 한전채 금리가 거진 6%까지 갔었던 적이 있다 보니까 이것도 걱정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대외 변수가 환율 외에는 걱정이 전혀 없고, 지금은 당기순이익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남은 4분기 실적 그리고 배당 성향 요거에 관심을 갖고 좋게 좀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SK이터닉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좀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아무래도 조금 많이 줄다 보니까 이 고정비 부담 따라서 이익이 좀 부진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플러스인 게 사실 상당히 유의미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 3분기에 연료전지 프로젝트가 2개가 인도됐던 기저효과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풍력은 계속 지금 있었던 공정진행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매출 적당히 기록을 하고 있고 4Q에도 비슷하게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번 올해 4분기에 연료전지 40메가짜리가 인도가 되다 보니까 매출이 크게 점프를 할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개발 용역으로 태양광 매출 인식하는 게 2분기 때 좀 일부 인식한 거 제외하고 나머지 소폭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라도 어느 정도 이익이 보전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4호가 제주에서 진행 중이긴 한데 4호보다 5호가 좀 더 빠른 시점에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40메가 정도 하는데 50메가까지 늘어날 수 있는 개연성이 있어서 요것도 이익 측면에서 상당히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요번 분기 부진했던 거를 4Q 때는 좀 만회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가 사실 최근 한 요번 달 들어서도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지금 기존 최대 주주가 SK 디스커버리입니다. 그래서 SK 이터닉스 지분을 이제 PEF 쪽으로 PE 쪽으로 매각을 한다 이런 뉴스가 좀 이슈가 됐었고 실제 진행되는 것 같은데, 이게 최대 주주가 변경된다고 해도 기존에 이제 SK 계열사랑 연계된 비즈니스가 많지 않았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상 개발해갖고 매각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보유 자산도 그렇게 많지 않고 영업 환경은 주주가 바뀐다고 해서 크게 바뀌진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돈 많이 벌고 있는 태양광 구조화 사업이 연내 2개 정도 예상을 했다가 4개 혹은 그 이상까지 수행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이익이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오랫동안 답보 상태였었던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빠르면 연내, 늦어도 내년 초까지 실적으로 개발이익 쪽으로 이어질 여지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4Q에 정말 이익 모멘텀이 세게 나올 수 있고요. 26년 1Q까지도 요거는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실적이 부진하고 최근에 주가 조정에 의해서 조금 추가로 더 하락을 한다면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Weekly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리 2호기가 <clears throat> 수명 연장이 의결이 됐습니다. 이게 2023년 4월에 설계 수명 만료였다 보니까 그래서 10 플러스 10년 하면 33년까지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지연이 됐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뭐 다행히 잘 됐습니다. 작년 9월에 이제 고리 3호기도 멈췄고, 그리고 올해 8월에 고리 4호기 멈췄고, 12월에 한빛 1호기가 멈춥니다. 그래서 고리 2호기가 안 돌아간다면은 요것들 다 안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리스크는 없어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원전 측면에서는 리스크가 상당 부분 이용률 측면에서 해소가 됐다, 이런 이벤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HMM입니다. HMM도 실적 리뷰 자료고요. 안도현 애널리스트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HMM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80% 감익한 이제 2,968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컨센서스와 당사 전망치에 모두 부합을 했습니다. 컨테이너선 매출액은 예상했던 대로 27% 감소를 했고, BSA 그러니까 수송 가능 슬롯이 이제 13% 증가를 했으나 운임이 38% 하락을 했고, 적취율이 전년 동기 대비 6.1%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수송량보다는 이제 운임 하락과 적취율 하락이 더 크게 작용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분기 벌크선 사업부 매출액은 1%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일회성 일반관리비 증가로 전분기 대비 86% 감소한 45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체 영업비용은 15% 증가를 했는데 일단 수송량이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항화물비가 단가와 환율 상승 영향으로 17% 증가한 것이 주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월 이제 국경절 이후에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미주 노선 위주 단기 급등세를 보여주었는데 이는 이제 국경절을 맞이를 해가지고 미주 노선 위주로 공급 조절이 된 상황에서 이제 국경절 이후에 이연된 선적 수요가 갑자기 몰리면서 단기 운임 상승을 촉발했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효과는 조금 단기에 그칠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 일단 연말 비수기에 들어서고 있고 미중 간 입항료도 유예되면서 미주 노선에서 그동안 빼왔던 중국 선박들이 다시 미주 노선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벌크라든지 유조선 시황 전망은 밝기 때문에 그래도 감익 효과를 조금 완화해 줄 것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VLCC spot 가격이 최근 이제 10만 불까지 상승을 했는데 HMM도 원유선을 14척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대부분은 장기 계약이고요. 스팟 노출도는 30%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4분기 매출액은 이러한 약간 벌크라든지 유조선의 감익 완화 효과를 조금 반영해서 QOQ로 유사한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로도 이제 추가 공급 조절은 쉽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3분기 평균 적취율이 65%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eadhaul보다는 backhaul 물량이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공급이 사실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선사 간의 이제 공급 조절 시도를 계속 이어가는 건 사실 가능성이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HMM도 감익이 예상되고 있으나 주가는 지금 13조 원의 현금을 보고 추가 주주환원을 기다리면서 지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일회성 <clears throat> 주주환원보다는 이제 비컨테이너선 선박자산 취득 또는 터미널 사업 참여 같은 실적 안정성을 좀 보강할 수 있는 현금 사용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중립과 목표 주가 21,000원 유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반도체 산업 자료 발표해 주실 텐데요. 김록호 애널리스트가 메모리 가격과 관련된 내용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김록호입니다. 저희 이제 실적 발표 마무리한 지 한 2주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이제 4분기 흘러가는 흐름이 저희가 원래 예상했었던 것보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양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디램이랑 낸드의 가격 과정을 기존 대비 조금 상향 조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서버 중심으로 이제 수요가 좋은 상황이고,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자랑 니스 업체 입장에서는 이제 서버 쪽 공급을 늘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모바일이랑 PC 쪽 공급이 축소되면서 해당 전방산업형 디램 가격도 상승폭이 조금 커지는 그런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디램 낸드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 각각 19%, 13%로 저희가 이번에 상향 조정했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11, 12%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디램 가격 상승폭이 보시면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조금 이제 다르잖아요. 다른 이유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 매출 비중이 이제 40%에 달하기 때문에 일반 디램 가격 상승폭에 의한 기여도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4분기 가격도 건드렸지만 다음 분기, 그러니까 비수기에 해당하는 내년 1분기 디램 가격 상승폭도 기존에 저희가 한 자릿수 중반 정도로밖에 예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모바일이랑 PC 세트 업체들 주문 상황이 지금 예년보다 비수기치고는 양호한 것으로 파악이 돼서 한 자릿수 후반대로 상향했습니다. 이는 예년보다 양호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공급이 타이트되다 보니까 선제적으로 조금 재고를 축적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4분기랑 1분기 메모리 가격을 상향 조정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년 연간 영업이익도 다시 한번 저희가 상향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내년 영업이익 96조 원, 그리고 하이닉스는 77조 원으로 각각 기존 대비 10%씩 상향 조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HBM4 가격 협상이 이제 원활하게 진행된 부분이 같이 저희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HBM 가격 같은 경우에도 기존 대비 소폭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목표 주가 둘 다 올려 잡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13만 3천 원에서 14만 원으로 올렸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65만 원에서 85만 원으로 꽤 큰 폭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지난 보고서 통해서 HBM에 대한 가치평가를 조금 별도로 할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이번에는 그냥 아예 실제로 접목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BM 같은 경우에 공급 형태나 계약 조건이 파운드리와 매우 유사한 구조이고, 그리고 해당 제품의 수익성 또한 현재 지금 글로벌 1위인 TSMC보다도 이익률이 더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파운드리 업체의 multiple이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라고 저희가 이제 생각하면서 이런 식으로 multiple을 적용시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4분기가 이제 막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지나는 과정에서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가격 움직임이 좋았었고요. 아마 향후에도 이번 4분기 내 혹은 내년 1분기 중간중간에도 저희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양호할 가능성은 여전히 상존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실적 상향 여력이 여전히 상존한다는 얘기고요. 실적 상향 자체가 일단락 되기 전까지는 주가 역시 이에 동행하는 움직임 저희는 계속 예상하고 있어서 주가 움직일 때 만약에 이제 주가 조정들, 왜냐하면 워낙에 주가들이 급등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비중 확대 기회로 잘 활용해 보자라는 생각인 거고요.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있다라는 표현을 쓰기엔 아직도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반도체 쪽 투자 전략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통신산업 Weekly 자료 김홍식 애널리스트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홍식입니다. 예, 이번에는 통신 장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희가 이제 11월 달에 통신 장비를 좋게 보는 이유는 미국의 주파수 할당 공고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내식으로 따지면 주파수 할당 공고가 될 거고, 미국 기준에서 보면 이제 고시 제정이 될 거고, 어쨌든 11월 달에 저희가 가장 고대하는 미국에서 첫 번째 주파수 경매 관련된 로드맵이 발표될 거라 저희가 계속 11월 안에 통신장비주를 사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요 측면에서 이제 대단한 변화가 나온다는 거를 벌써 몇 달째 봄부터 말씀드려서 7월 달에 첫 번째 이벤트, 그 다음에 11월 달에 두 번째 이벤트를 말씀드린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는 것처럼 7월 달에 크고 아름다운 법안 자체가 큰 파장을 미쳤고, 장기적으로 미국의 800메가헤르츠라고 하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파수에 버금가는 주파수 할당이 향후 3년에 이루어진다라는 큰 시장이 열린다는 거를 7월 달에 증명을 해줬고, 11월 달에는 모든 사람들이 고대하는 첫 번째 주파수 대역, 그래서 200메가헤르츠 자체가 할당된 이슈가 나올 거다라는 게 이제 저희 세일즈 포인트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추가적으로 올해 이거 수요 말고 추가적으로 얘기했던 부분이 공급사에 대해 변화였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중국 시장 자체, 중국 업체들이 미국에서 이제 발디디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이거에 따른 수혜를 이제 국내 장비 업체들이 볼 거라는 게 이제 제 주장이었고, 실제로 그게 1에서 3분기까지 대다수 업체 MS나 벤더에 대한 확장을 감안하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또 재밌는 뉴스가 하나가 나와서 이걸 좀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이제 트럼프 일기 때 미국에 연동하는 여러 이제 친미 성향의 국가들이 미국의 중국 장비 배제에 동참하는 움직임을 보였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영국과 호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국과 호주가 미국 장비를 안 쓰겠다, 이렇게, 중국 장비를 안 쓰겠다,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런데 이제 EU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스탠스였어요. 특히 독일이 그 당시만 해도 중국이랑 좀 친한 편이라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어쨌든 이 독일이 주도하는 EU가 중국 통신 장비를 쓰지 않겠다고 선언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점점 중국 장비의 의존도를 줄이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6G에 대한 투자가 확실해지는 2028년도 정도부터는 아예 중국 장비를 안 쓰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년도부터도 중국 장비에 대한 의존도를 확 줄여서 중국 장비를 거의 특히 화웨이나 ZTE 장비는 쓰지 않고 2028년도에는 모든 회원국들이 중국 장비를 아예 안 쓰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아시겠지만 EU 집행국의 가장 큰 무기는 결국 돈이죠. 돈. 돈에 대한 지원인데 만약에 중국 장비를 계속 사용하게 되면 돈을 끊겠다. 나중에 그리스 같은 사태, 아이슬란드 사태 같은 데가 발생되면 자금 지원 안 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스페인이나 일부 국가들이 상당히 반발하고는 있는데 EU 집행부에서 아주 세게 이번에 나오고 있어서 이게 되게 흥미롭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확정은 되진 않았지만 확정된다면 단기적으로 이슈가 어떻게 되겠느냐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가장 큰 거는 에릭슨하고 노키아가 우리나라 장비 부품을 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저희 지금 KMW나 RFHIC 같은 그 업체들이 미국 시장에서 실제로 에릭슨이나 노키아의 장비를 유의미하게 공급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량이라도 미국 시장에 부품을 공급한 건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올해. 물량도 아주 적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미국 시장에서 올해 실적의 호전을 이끌고 있는 건데 이게 유럽 시장까지 치닫는다고 하면 파장은 매우 커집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 시장이 25%고 유럽 시장이 한 15%, 40% 정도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보면 수익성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중국이나 나머지 인도 이런 쪽에서 수익성이 원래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 40% 시장이지만 수익성에서는 60% 이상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물론 공식적인 집계 상황은 없어요. 근데 저는 뇌피셜로 대충 60% 이상일 거라고 봅니다. 그럼 이 시장에서 중국이 못 들어간다? 우리나라 업체들한테 큰 호재가 되는 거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도 유럽 시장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런 새로운 공급 사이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통신장비주들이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가 끝날 건데 뭐 뻔한 얘기지만 실적을 이미 발표한 회사들은 실적이 잘 나왔고 오늘 발표할 회사들 중에서 실적이 좋을 회사들은 솔직히 별로 없겠죠. 근데 반대로 오늘 실적이 나오게 되면 모든 악재가 소멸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감안한 투자 전략이 적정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금요일 모닝브리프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에 2026 하나증권 리서치 전망 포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틀간 오전부터 오후까지 하나TV에서 생중계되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모닝브리프, 모닝브리프역입니다.
This stop is Morning Brief. It's Morning Brief Station.
今回の停留場はモーニングブリーフ、モーニングブリーフ駅です。
내리실 문은 하나TV입니다.